오늘 날짜는 삼월 이십구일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 지금 다이어트 한 지 삼 주째? 삼 주째인데 우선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이 킬로그램, 한 이 킬로그램 빠졌네요. 우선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엄청 흐리네? 지금 한 삼 주 됐는데 이 킬로그램? 음, 솔직히 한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정도 빼려 했는데 살이 쉽게 안 빠지네요. 우선 운동하고 밥 먹고 이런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트밀 삼십오 그램, 계란 흰자 이백 그램, 계란하고 오트밀. 밥 다 먹고 이제 학교 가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여덟 시 반 수업이니까 빨리 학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왔구나. 야, 비가 안 오는 동네인데 또 이렇게 촬영한다고 또 비까지 와주네요. 어우, 추워, 씨.
잠깐 지나가는.
음, 삼십 분 수업인데 십칠 분입니다. 십칠 분. 이게 밥을 먹어도 배가 고프거든요? 근데 살이 안 빠지네? 살이 지금 한 삼 주째 근데 이 킬로그램 빠진 거면 솔직히 많이 빠진 거야. 천천히 빼야, 아, 원래 천천히 뺄 생각은 없었는데 좀 천천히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기간이 조금 길어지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For lunch yesterday. Uh, I'm from Spanish Fork, other business developments over our way. Yes.
You ever been to Smoke Taco?
No.
Try it. It's a lot better than Jurassic Taco.
Awesome. Here in Orem?
No, it's in American Fork.
American Fork.
Get that churro fry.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삼 분입니다. 지금 이제 수업 끝나고 운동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운동 어깨 운동할 거고 가서 어깨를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be yours. I wanna be alive. Everybody dance, don't stop.
군대 밀기에 무게 설정은 이거 밀릴까? 라는 무게로 딱 설정하시면 됩니다.
I just need a minute to find out what I'm feeling, cause I'm about to go nuts. And my demons trying to say what's up. I've been waiting for this my whole life. Wanna do it again three, four times. Cause it's better than a dream highway with Young Lean. I will never get enough. So high, what a nice surprise. You're all I ever had in mind. I'm happy in the sky, a big case of desire. I will never say goodbye.
이제 쌀에를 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be yours, wanna be alive.
이제 후면 어깨를
I pull up. There's a party we can go all night. I will show you how to run the red lights. If you wanna, you can call me mine. Somewhere on the highway, under the starlight.
지금 이제 운동 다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집 가서 빨리 씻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열두 시 십 분입니다. 닭 이백 그램하고 밥 백이십, 계란, 샐러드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시간은 네 시입니다. 네 시. 그 모자 써봤냐?
아니? 그러니까 모자를 왜 안 물어보지?
그 모자 모자가 근데 개작던데 진짜? 어, 나, 나, 나 개작아. 내가 써봤는데. 오늘 세 번째 끼니는 닭가슴살하고 아까 샐러드 반 먹고 지금 반 남긴 거 하고 밥 백이십 그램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쳐도 밖에
음.
이렇게 쓰는 거 아니잖아.
아, 잘 어울리네, 저거. 똑같은 사이즈야?
그럴걸?
약간 이렇게 거의 걸치는 거 아니야?
응. 뭐해?
이제?
응.
괜찮은 거야?
응. 괜찮아.
아니, 이거 옷은 이쁘던데? 이게 던지게?
너가 잡아.
웃기냐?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삼 분입니다. 지금 마지막 끼니는 불고기를 먹을 겁니다. 살 안 찌는 불고기. 물 넣고 간장을 살짝 넣습니다. 제로 칼로리 설탕을 넣으면 완성인데, 한 숟가락 넣고 고기를 넣습니다. 이렇게 당근도 추가할 수 있고 계란도 넣고 하면 이렇게 불고기가 됩니다. 비주얼이 그렇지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나는 같이 사는 동생은 스테이크 구워 먹네요. 비교가 될 것 같은데? 아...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칠 분입니다. 이렇게 소고기하고 당근하고 계란하고 밥 백이십 그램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장조림 맛이다.
무슨 맛?
장조림. 마지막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이 맛있네. 이건 안 익었네? 디저트를 먹고 있습니다. 개꿀맛. 이런 게 왜 자꾸 내 눈앞에 보여? 또 운동을 하러 왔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칠 분이고 팔 운동 다 빡세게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I know life's about balance. Ah, with you I'll be flying while falling.
Ain't nobody can see us. Ah, our love is our kind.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이십사 분입니다. 와, 우리 한 시간 넘게 했네. 어쩐지, 어쩐지 너무 힘들어. 저 지금 운동 끝나고 집 가서 프로틴 한잔 하겠습니다.
음, 음. 확실히 더
아, 끝!
응.
이 콜라가 이 한정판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로 칼로리. 색깔이 약간 체리 색깔인데?
뭔가 환타, 막 포도맛 환타 느낌도 나고 색깔이
이상하지. <laughs>
약간 우유 맛이 나네 진짜.
묘해.
아, 근데 진짜 이상한데?
아, 나 네이마르까지 팔았다.
네이마르 왜 안 쓰냐?
아, 근데 이게 약간 밥이랑은 못 먹겠다.
어, 진짜.
그지 그지?
<laughs> 아이고 뭐, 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현재 시간은 한 시가 넘었습니다. 오늘 하루 먹는 걸 다 찍어봤는데 우선 다음 브이로그는 치팅 먹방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달 될 때쯤에 치팅하기로 했거든요. 다음에는 치팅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Everybody dance, don't stop. I just need a minute to find out what I'm feeling, 'cause I'm about to go nuts. And I love what I feel.